나도 알아. 야도 참. 암튼 어, 어, 어제 그 일은 잊어주게나. 부탁. 내게도 더 맛있는 게 있다고. 미미야, 자주 버려진 초코가.
그건 그렇고 그 승민이라는 애는 어떤 애?
그랬었구나. 승민이가 내 이름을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.
음. 음.
남의 구역에 들어오는 걸 처음으로 허락했구만. 저희 아, 아, 아무도 안, 안 해서.
어, 약간은 긴장되기도 하죠. 설레기도 하지만 왜 우리가.
지하 이 층입니다.
진짜요? 만든 사람에 따라서.
응.
음.
시청자 여러분께서 정준하 씨는 조금 어, 자유롭게 놔두시는 편이에요.
그렇게 드실래요? 좋아. 응, 그렇게 맛있나? 오, 딱 좋네요. 맞죠? 바로 했나 봐. 커피 같이 계산하나?
맛있겠다. 뜨거. 응? 응? 맛있어. 응. 아니, 새우가. 음. 고소, 고소하다. 음. 어, 이게 완탕인 거죠? 응. 면은 근데 되게 쫄깃할 것 같아요. 생면 같은 느낌이에요. 그 좀 이따.
엄마를 내가 결혼 안 했잖아. 카톡에 내 아직 그 그래갖고 그러면서 그 이제 연락 안 했지. 야, 그것도 박아.
오, 너무 예뻐.
내 예약 허락도 안 받고 그 교수가 예쁘다 한다고 줬어. 있었나 봐. 아빠 쪽이 문제다. 엄마 쪽이 문제다. 그래서 어쨌간에
오, 괜찮다. 아니, 묻었어요? 난 불판 좀 일단 갈아야 돼. 사장님 밥 하는 거 괜찮은데? 반. <laughs> 그리고 가지. 가지 한 두세 개. 아, 진짜 내 카드.
제이의 여행계.
와, 진짜 미쳤다.
아, 대박이다.
맞지?
이거 본인이 다 찾아본 거?
어. 아, 가는 곳은 내가 몇 개 찾아봤고, 이제 위치 가까운 것부터.
와, 이런 한 시간 저 이런 것도 살짝 소름 돋는다. <laughs>
그니까, 나, 나, 근데 원래 J인데 J 아닌가?
편할 것 같음, 근데.
응. 맞아, 편하다.
맞지?
응.
헐, 나도 제이 남친 찾.
편하긴 편하다.
대박이다.